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폭력 사안처리 체크리스트를 이전에 영상을 올렸지만 2023년에 조금 양식이 바뀐 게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사안처리 체크리스트는 보시는 바와 같고 해당 내용은 블로그에 올려드릴 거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에 블로그 주소도 올릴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 계시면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셔도 관계없습니다. 학교 초기 대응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버전에 맞게 양식이 몇 가지가 새로 추가되어서 버전에 맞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학교폭력 사안 접수 신고 접수 대장 기재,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양식 1-1은 변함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사안이 접수가 되면 해당 내용에다가 기재를 하고 여기다가 체크를 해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씩 체크하다 보면 내가 뭘 빠뜨렸나, 이제 절차를 제대로 지켰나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체크리스트는 2020년인가 한번 내려온 적이 있었어요. 그걸 제가 매년마다 조금씩 변형해서 사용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장 보고를 이제 두 번째로는 해야 되는데, 신고 접수 대장에 기재한 다음에 학교장 보고를 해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당 부장이 저는 이제 담당자고 담당 부장이 학교장께 보고를 별도로 드리기 전에 이 내용을 대략적으로 정리해서 전담기구 위원분들한테 같이 보냅니다. 담임 선생님과 학년부장님한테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는데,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전담기구 위원과 담임 선생님, 교장 선생님 한꺼번에 보냅니다. 전담기구는 특히 이제 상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전담기구 하기 전에 한번 상담해달라 가피해 학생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보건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신체폭력이 발생했을 때 상처에 이제 경미한지 아니면 좀 이렇게 중한지 보건선생님의 의견은 어떠한지 한번 살펴봐달라 라고 이제 요청을 드리고요. 멍이 들었거나 아니면은 몸에 상흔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제가 사진을 찍긴 하지만 그래도 보건선생님이 한 번 더 면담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은 되어서 전담기구위원회 보건선생님과 상담선생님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제 주된 조사는 제가 진행을 하지만 좀 이렇게 전문가적인 이제 신체적인 외상이나 정신적인 이제 스트레스나 이런 거는 보건선생님과 상담선생님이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담임선생님한테는 메시지를 드리면서 이제 담임선생님 차원에서 학교폭력 접근이 아니라 담임선생님 차원에서 상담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뭐 가령 이제 학생과 보호자나 이제 학교폭력 진행하면 가해 쪽이든 피해 쪽이든 많이 놀랐을 테니까 마음을 좀 진정시켜드리고 이제 전화를 좀 많이 이제 전화하면서 학부모님들이 이제 막 이렇게 하소연할 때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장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서 부탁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관련 학생 보호자 통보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통보하는 겁니다. 학교폭력 신고가 접수되었다 하고 통보만 하면 돼요. 지금 해당 학생이 가해 추정인지 아니면은 피해 주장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본인 자녀가 지금 피해 주장입니다, 혹은 가해 추정입니다 라는 내용 말씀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양쪽 이야기 조사한 다음에 한 번 더 연락드릴게요 하고 추후에 한 번 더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48시간 이내에 이제 보고하는 이제 보고서에다가 관련 학생 보호자께 통보를 했는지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그러니까 이 보고서가 작성되기 이전에 관련 학생 보호자에게 이 부분에 있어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려야 되고요. 몇몇 선생님들이 질문하신 내용을 봤을 때는 이거를 이제 신고자가 누군지 얘기해야 되냐? 당연히 안 되고요. 신고자가 누군지 이야기하면 안 되지만 가피해 관계가 누구냐, 이거를 얘기해야 되냐라고 질문하시는 선생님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당연히 얘기해줘야죠. 왜냐면 지금 우리가 전화 받으신 학부모님이 가해 쪽인데, 지금 이제 가해 학생의 학부모님인데 누구랑 피해 상황이 있었는지 내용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연히 가피해 관계 관련 학생 양측에 설명은 해야 되고요. 사안 조사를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겠죠. 초기에 사안조사 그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알게 됐는지 인지 경로, 그리고 초기에 알게 된 내용을 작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피해 학생과 먼저 면담하고 작성을 해도 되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나중에 양식 2-4 사안조사 보고서가 나오려면 사안조사를 명확하게 해야겠죠. 학생 확인서를 받아야 되고요. 보호자 확인서는 필수는 아닙니다만 대다수 교육지원청에서 보호자 확인서를 좀 받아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받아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분리의사 확인서, 이거는 이제 사실 그 학교폭력 초기에 그 분리 조치를 원하는지 물어봐야 돼요. 가장 처음에 피해 학생이랑 면담을 할 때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긴급 조치가 필요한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일단 피해 학생이 이제 피해 정도가 심각하면 바로 긴급 조치를 이제 피해 쪽에도 내릴 수 있고, 이제 가해 추정 측에도 내릴 수 있겠죠. 긴급 조치 여부는 이제 내부적으로 한번 먼저 이제 심각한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선생님들이 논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각한지 잘 모르겠는 상황에서 피해 쪽에서 이제 요청하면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나중에 이제 설명하는 걸로 하고, 관계회복 조정 신청 여부, 이제 사안 진행을 조사하는 도중에 보호자께 필수로 물어봐야 된다. 왜냐면은 이게 2022년부터 보호자 확인서에 관계회복 조정 신청에 대한 내용을 학교로부터 안내받았는지 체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로 안내를 하라라고 이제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양식 6-1, 6-2 요거는 이제 신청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근데 서로 지금 사이가 너무 안 좋아요. 이거는 뭐 지금 완전 틀어져가지고 무조건 심의원에 가는 사안인 경우에는 사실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 나중에 한번 유튜브 영상 올리겠지만 요걸 좀 더 현명하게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아이디어를 고안해 보았습니다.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보호자한테 사안 정리된 이후에 연락을 한 번 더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그 학교폭력 사안 처리 가이드북에도 나와 있지만 이 내용을 아셔야 되죠. 너무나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내 자녀가 어떠한 내용으로 지금 가해가 추정인지, 어떠한 내용으로 피해 추정인지를 알아야 대응하고 준비하실 수가 있겠죠. 이게 오해 상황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선생님들이 모르는 또 무언가 내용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거는 한번 부모님한테 말씀 꼭 드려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즉시 분리를 만약에 했는데 인정결석 처리를 했다. 이제 피해 쪽이던 이제 아니면은 가해 이제 추정 쪽이던, 요거는 이제 담임교사에게 공문 결재나면은 제공을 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하나 넣어봤어요. 그래서 인정결석 처리, 특히 피해 쪽에서 나 학교 더 이상 못 나가겠다, 너무 괴롭다 하는 경우에는 긴급조치 한 다음에 담임교사한테 요거 이제 인정결석 처리 공문 출력해서 드리고 요거 이제 인정결석 처리해달라 요청하면 좀 더 담임선생님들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크게 이제 약간 바뀐 게 첫 번째, 내부 결재 자체 해결 사안입니다. 자체 해결인 게 내부 결재 요것만 하면 되죠. 양식 2-1 학생 확인서, 2-2 보호자 확인서, 사안조사 보고서, 전담기구 심의 결과 보고서, 학교장 자체 해결 동의서. 요게 이제 내부 결재에 올라가야 되는 서류들이고요. 요거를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죠. 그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전담기구 회의하기 전에 이 서류들을 전부 다 구비를 해두는 편입니다. 심의결과 보고서는 전담기구가 끝나야지 나오기는 하겠지만, 내부적으로 전담기구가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교육지원청에 자체 해결 보고 양식 3-3만 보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새로 나온 이제 학교폭력이 아닌 사안의 종결, 이거는 학교폭력 조사해봤더니 학교폭력이 아니었다. 이 경우는 2023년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교육지원청 내부에서는 가지고 있던 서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올해는 이제 공식적으로 배부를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사실 공식적인 서류가 제가 세봤더니 뭐 한 24가지였나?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비공식적인 서류가 6가지에서 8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교육지원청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추가로 이제 특수한 케이스에서 요청하면은 줄 수 있는 양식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내려왔어요. 3-6입니다. 학교폭력이 아닌 사안의 종결 보고서를 교육지원청으로 이제 보고를 해야 되고요. 순서는 비슷해요. 내부 결재로 먼저 2-1 학생 확인서, 보호자 확인서, 사안조사 보고서, 그 다음에 전담기구 심의결과 보고서가 내부 결재가 끝나면 교육지원청으로 양식 3-6을 보내주면 됩니다. 아, 이거는 뭐 같이 올려도 상관없어요. 그죠? 어차피 이제 전담기구 회의 끝나고 내부 결재 올리면서 바로 이어서 교육지원청 3-6 요거 하나 보고 올려주는 거 연속으로 기한 2개 올려도 관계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심의위원회 개최 사안은 내부 결재가 아예 필요가 없죠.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이제 심의위원회 이제 올려야 되는, 교육지원청에 보내야 되는 서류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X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동그라미, 구비하지 않은 경우에는 좀 비워놨다가 다 이거를 채워야지만 아, 내가 정확하게 했구나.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학생 선수 관련 서류를 꼭 보내달라고 새로 이제 2023년에 양식에 등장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학생 선수 관련 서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의위원회가 개최가 되는데 교육지원청마다 요새는 좀 다르죠. 거의 4개월에서 5개월 후에 지금 열리는 실정입니다. 교육지원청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도 주말까지 반납해가면서 일을 하는데도 이게 안 돌아갈 정도로 학교마다 학교폭력이 3, 4개만 증가해도 사실 교육지원청 입장에서는 몇십 개가 증가하는 상황이라 지금 막 4개월, 5개월 뒤에 이제 학폭위가 열리는 상황입니다. 정말 이게 힘든 상황인데 어쨌든 조치가 이행되는 게 실질적으로 요새는 학교에서는 2주 안에 해서 올리긴 하지만 결국에는 요새는 4, 5개월 뒤에 열리는, 어쨌든 열리긴 열려요. 심의위원회 개최일 요거는 이제 그 등기 발송이 됩니다. 보호자께 직접. 그와 동시에 학교에도 연락이 와요. 그래서 연락을 공문을 통해서 연락 받았을 때 보호자한테 연락 한번 하셔서 공문 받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주소가 변경되었거나 주소가 잘못 기재되어서 올라갔을 경우에는 등기를 못 받아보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집에 아무도 없어서 등기를 못 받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심의위원회 개최 공문이 오면 보호자한테 전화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 피가해 학생 이제 조치 이행 요청일 교육지원청에서 공문이 옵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 가해 학생 조치 이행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와요. 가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치사항 관리 대장 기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4호 이상 나온 경우에, 그리고 뭐 1, 2, 3호 나온 경우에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에 이제 해당하는 경우에 조건부 기재 여부 관리 대장에 둘 중에 하나에 적히겠죠. 그죠? 둘 다 적히게 되는 케이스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마 둘 다 적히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나? 요거는 나중에 생각이 나면 일단은 둘 중에 하나를 적어야겠죠. 1, 2, 3호 나왔던 4, 5, 6호 이제 나왔던 요거는 이제 따로 적으시면 되겠고요. 생활기록부 기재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활기록부에 입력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은 담임 선생님만 입력이 가능하니까 담임 선생님한테 생활교육부에서 이제 문구를 좀 적어서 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매년마다 나오는 이제 저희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을 확인하면 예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느 항목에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문구, 심지어 이제 뭐 온점 하나, 이제 그 띄어쓰기 하나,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똑같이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에 맞춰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이건 뭐 나중에 또 한 번 더 설명하겠지만 생활기록부 기재할 때 이제 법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입력하면 안 되고 기재 요령에 있는 그대로 입력해야 됩니다.
5번 관련 학생 조치. 이제 학교에서 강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피해 학생 보호 조치예요. 이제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만 하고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 조치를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학교들이 좀 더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해 학생 보호 조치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상담 같은 경우에 보통은 1호 상담이 나오는데 상담 나왔을 때 할지 안 할지 확실하게 아이한테 좀 물어보셔야 되겠죠. 안 하겠다고 하면 기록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하겠다고 하면 몇 회기 언제 했는지 또 체크를 해놓으셔서 나중에 이제 보고를 해야겠죠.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는 당연히 이수를 시켜야 되고요. 최대한 학교에서 이수시킬 수 있게 이제 조치를 취해줘야 되고, 가해 학생 이제 보호자 특별교육, 학생과 보호자 둘 다 특별교육을 이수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전 학교에 있었던 이제 다른 그 상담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특별교육 이수에 대해서 한번 이제 공문을 드리면 이 부분을 다 해주셨는데, 지금 있는 학교나 아니면은 일부 학교들, 대다수의 학교들이 사실 담당자들이 좀 알아봐야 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특별교육 이수는 이제 위센터에 전화하셔서 특별교육 관련해서 이제 문의하시면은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피가해 학생 조치사항 이행 완료 보고, 요거는 교육청마다 다르더라고요. 신기해서 제가 이번에 교육청을 옮겼는데 한번 이전 교육청에서는 건별로 보고를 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있는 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한꺼번에 보고해달라. 분기가 아니라 학기별로. 1학기 거 한꺼번에, 2학기 거 한꺼번에. 그래서 교육지원청에서 해달라고 요청하는 대로 이제 완료 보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 그 조치가 나오면은 몇 월 며칠까지 조치를 이행해라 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학기 단위로 보고하더라도 그 조치 이행 날짜를 최대한 지켜주셔야 되고요. 최대한 아이가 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다 했으면 기록화해서 기록을 다 남겨놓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공문을 한꺼번에 올리셔도 되고, 어떤 교육지원청 같은 경우에는 건마다 뭐 3개월 후까지 올려라, 몇 개월 후까지 날짜를 지정해 주는 데가 있는데, 그거는 건마다 올리시면 됩니다. 아마 교육지원청 장학사 스타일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그건 뭐 언제 보고하든지 간에 최대한 그 기간 안에 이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이제 이행 완료 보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 폭력이 신고 접수된 이후부터 이제 마무리 짓는 것까지, 저는 이제 이게 완전히 끝까지 마무리가 지어져야지 그거를 완전히 찢어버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출력해 놓고 하나하나 체크해 놓고, 이게 완전히 끝까지 진행이 된 사안 같은 경우에는 X표를 치던지 이걸 찢어서 <laughs> 파쇄해서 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몇 호라고 따로 써놓는데, 접수번호, 제 책상 위 한켠에 아직도 이게 있다라는 거는 아직 사안이 끝나지 않았다. 근데 요거 누가 볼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무슨 무슨 사안이라고 적지 않고 몇 호 이런 식으로만 적어놓고, 사실 학교폭력 담당자들 몇 호 그러면은 머릿속에 대충 나오잖아요. 그래서 몇 호만 적어놓고 이 내용을 누가 혹시 보더라도 별 문제 없게끔 체크만 이렇게 해서 리스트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제가 공유 한번 해보고요. 부족하지만 요거 이제 한번 살펴보시고 본인 입맛대로 좀 맞춰가지고 좀 수정하셔도 되고, 제가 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제가 놓친 게 있으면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에 좀 올려주시면 제가 추후에 수정기 한번 수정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